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오늘은 토치라이트 인피니트 신규 시즌 홈페이지가 런칭돼서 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단 홈페이지에 들어오게 되면은 글로벌 런칭 발표회가 이제 열린다고 하는데 사월 이십삼일 오전 네 시에 트위치 공식 방송에서 진행된다고 하며 현재로서는 홈페이지만 일단 열린 상태입니다. 이제 토치라이트가 시즌 원, 시즌 투, 그리고 이제 시즌 쓰리인데 시즌 원이 어둠의 습격, 시즌 투가 검은 도시였고 이번 시즌 쓰리 때는 탐욕의 큐브라고 불리는 것 같습니다. 어둠의 습격 시즌의 시즌 컨텐츠는 첫 시즌을 알리기에는 뭐 나쁘지 않았던 시즌 컨텐츠였던 것 같고, 검은도 시즌의 컨텐츠는 어둠의 습격 컨텐츠보다 좀 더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시즌과 관련된 정보는 사월 이십삼일에 공개되므로 현재까지는 공개된 정보가 없으나 시즌 이름만 보고 좀 유추를 해보자면 몬스터를 잡을 때마다 큐브에 이렇게 스택이 쌓이고, 뭐 사실 이 부분은 어둠의 습격의 검은 물결이나 아니면 이제 검은 돛 뭐 비슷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스택이 쌓인 큐브를 해제하면 몬스터들이 나오는데 뭐 스택을 많이 쌓으면 쌓을수록 보상이 좋아지지만 몬스터 또한 강해져갖고 높은 스펙이 아니면 좀 이제 스택을 높게 쌓아서 이제 했을 때 뭐 실패를 하거나 이제 이럴 가능성이 높은, 스펙이 좀 높지 않다면 스택을 낮게 쌓아서 많이 해제하는 식으로 좀 가는 뭐 그런 비슷한 느낌으로 뭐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탐욕이라는 것 자체가 좀 지나치게 욕심을 내는 이제 그런 의미로 알고 있는데, 욕심을 내면 낼수록 보상이 좋아지지만 그만큼 뭐 대가가 따른다, 이런 이제 high return high risk의 특성을 띠는 뭐 그런 시즌 콘텐츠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시즌 투 때는 결국 시즌 엔드 콘텐츠가 보스킬을 하는 거였는데 이번에도 이제 보스와 관련된 시즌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을지 아니면 다른 시스템이 추가될지 기대가 좀 됩니다. 어둠의 습격 때 이제 침식이라고 하는 시즌 콘텐츠가 이제 생겼고, 어둠의 습격에 이제 검은 물결이랑 침식이라고 하는 그 콘텐츠 이제 이게 생겼었는데 장비에 관련된 시스템이 또 따로 추가될 수도 있고 사월 이십삼일에 공개되니까 뭐 이 부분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번 시즌에는 시즌 시작과 함께 보스kill speedrun 이벤트를 통해서 아쉽게 이제 좀 간발의 차이로 삼 등을 차지를 했었고, 사이렌의 눈이라는 시즌 장비를 경매장에서 구입하여 초반부터 시폭 효과를 맛보며 재활을 벌였습니다. 시즌 원 때는 굉장히 많은 빌드를 했었고 플레이 시간 또한 길었으나 검은도 시즌에는 다른 일도 좀 많고 그러다 보니까 방송도 많이 못하고 시즌 원 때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플레이 타임이 좀 적었던 것 같아요. 화염기둥이랑 썬더클라우드 그리고 이제 씨더블유씨 점화 아이스링까지 총 세 개의 빌드를 했었는데 어떻게 보면 시즌 원 때 너무 많이 했던 거지 그렇다고 해서 시즌 투 때 뭐 거의 안 한 수준은 아닌 듯 합니다. 시즌 투 시즌 컨텐츠는 제 기준에서 나쁘진 않았으나 시즌 컨텐츠로 그다지 비싼 장비를 먹지 못해서 좋았던 기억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시즌 캐릭터인 에리카와 신규 특성인 자폭모토 그리고 분노의 그림자 리안까지 안 좋은 캐릭터가 없었던 것 같고, 해당 직업들과 다음 시즌에 새로 나오는 특성들과 그리고 또 시즌 캐릭터로 시즌 쓰리를 재미있게 플레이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됩니다. 시즌 투 때 나왔던 신스킬들 중에 일부는 써먹기가 애매했던 스킬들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패치 좀 하고 시즌 쓰리 때 추가되는 신규 스킬들을 이용해서 스타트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사월 이십삼일 탐욕의 큐브 시즌 프리뷰 생방송이 새벽 네 시에 진행되고 게임 milestone을 시작으로 오프닝, 그리고 이제 인터뷰 영상, 그리고 신규 시즌 최신 정보 관련된 이벤트 관련된 부분과 그리고 마지막으로 special guest를 모아서 큐 앤 에이를 좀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보아하니까 대충 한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네요. 트위치 드롭스 보상으로 의식의 영석이랑 크리스탈 조각, 그리고 발자국 특수 효과를 준다고 하는데 뭐 이거는 또 한정 효과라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트위치 드롭스 연동을 좀 해두시고 방송 시청 후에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새벽 네 시라 시청이 부담된다면 연동만 해놓고 공식 방송 채널 켜두고 자면 될 듯 하네요. 저는 일단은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해서 토치라이트 인피니트 시즌 쓰리 탐욕의 큐브 관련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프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